선생님, 굿에 관한 부분을 여쭤보려고 하는데, 굿은 한 번 하면은 다 해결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맞을 것, 맞을까요?
아, 고객분들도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 굿을 한 번 하면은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.
네, 예,
우리가 뭐 공부도 과목이 많잖아요.
예,
굿도 마찬가지로 굿의 종류가 있죠. 예를 들어서 오늘 굿을 하려고 하는 제갓집이 아픈 사람이 있어서 병굿을 하는 건지, 내가 사업 문제를 열어서 사업굿을 하는 건지, 또 뭐 합격굿을 하는 건지, 아니면 어떤 영가 회원 천도를 하는 건지, 아니면 뭐 터주를 비르는 거를 하는 건지, 그때마다 굿의 목적 의식이 다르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굿을 여러 번 하게 되는 겁니다.
예, 예,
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정말 굿을 해야 되는 상황에 저한테 물어보는 게, 선생님 그러면은 이 굿 한 번만 하면은 저는 평생 안 해도 되는 건가요? 근데 어떤 데 가니까 굿을 하면은 또 굿을 해달라고 따라든다고 하는 겁니다. 하, 해서 무서워서 못하겠다. 그리고 굿을 하면은 자꾸 귀신들이 저를 따라다니면서 굿을 해달라고 밥 얻어 먹으려고 굿을 자꾸 해달라 그래서 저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던데요.
예, 예,
이렇게 물어보세요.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억장이 무너집니다.
네,
어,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굿의 종류가 다르고 내가 원하는 성불이 다르잖아요.
예, 예,
그러기 때마다 그 집에 그런 일이 해당이 되면은 그런 반복적인 굿을 하게 되는 경우고, 또 영가 천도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제로 천도제 얘기가 나와서 얘기인데, 그 절에서 천도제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예, 네,
근데 실제로 저희한테 왔을 때 안 좋은 일이 또 있어서 왔단 말이에요. 근데 천도제를 했는데 저는 또 왜 이럴까요? 라고 얘기를 하세요.
예,
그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영가가 그 이제 뭐 죽었는데 자기 명수를 다해서 호상이 나신 분도 계실 거고, 아니면 비명행사라 그래.
예,
제명에 살지 못하고 죽어간 사람들은 다 비명행사라고 하거든요. 아파서 병으로 갔다든지, 사고수로 죽었다든지, 자살을 했다든지, 타살을 맞았다든지, 이러면 다 이게 비명행사 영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영가들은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이 세상에 미련이 많아요. 그래서 그러면은 굿을 했을 때 이제 전생에서 못다 푸른 업장, 그 다음에 이 세상에서 내가 풀어야 될 업장, 소멸을 다 해야 되고, 영가가 다시 한번 나와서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가족들한테 못다 한 말, 내가 어땠다, 내가 억울하게 이렇게 죽었다, 가족들한테 남기고 싶은 말, 마지막 모습, 이런 것들을 어떤 이런 영매사들을 통해서, 그죠? 무당 몸주를 실어가지고 와서 굿판을 벌여서 울고 불고 한을 풀어내고, 그 영가가 그 한이 오롯이 풀어져서 그날의 음식을 받고 옷을 먹고, 그죠? 업장 소멸을 해서 저 세상을 가야지 영가천도가 잘 되는데, 그 행위가 없이 천도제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영가들이 한 번에 안 풀리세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두 번을 하는 경우, 세 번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, 또 굿은 종류마다 다르고 그 이후에서 두세 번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굿은 그 어떤 상황에 따라서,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른 거고, 그리고 굿이 굿을 했다고 해서 일부러 굿을 하려고 자꾸만 받아먹는 건 아니고, 액살이 자기한테 따라들고 귀신이 따라드는 게 절대 아니고, 오히려 굿을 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나쁘게 붙어 있었던 귀신 잡기들, 허주들 이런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거지, 오히려 붙이는 게 아니라 다 떨궈져 내는 행위를 하는 게 액살을 치는 거고 굿을 하는 거거든요.
예,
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 방송 보시고 오해 없으면 하는 바람에서 한번 이야기 드려봅니다.
네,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또 이제 뭐 문자를 주시거나 쪽지를 보내주시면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뭐 그런 원이 있다면요.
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